안녕하세요. 총신대원 굉장히 오랜만에 촬영 시작하겠습니다. 오늘은 맑은샘 광천교회에 와 있고요. 우리 장한결 전도사님 아침 전화가 왔네요. 네, 전도사님들 드릴 커피랑 원두 가지고 왔습니다. 한번 전도사님 만나보러 갈게요.
문이 열립니다.
어서 오시게 축하합니다. 우리 교회 오신 걸 축하합니다. 말씀 광천교회.
김동동 동동동 김동동 김동동 달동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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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동이 핑크색이 여기 달의 둥지.
이렇게 또 알을 들고 달두 달두 고맙습니다. 그렇지. 얼마 만에 먹어보는 달둠이냐 이게.
네, 여기 여기 또 뒤에 있겠지. 맛있는 커피는 생각보다 가까이 있다.
아, 이거 피피엘 아니에요? <laughs>
광고 기다리겠습니다. This is not advert.
아, 요즘에 그 프로 유튜버가 되는 느낌으로 살고 있습니다.
작업량은 프로 유튜버지 사실.
<laughs> 일주일 내내 어, 어떻게 유튜브를 찍어야 될지, 아 유튜브지 예배 예배 영상을 어떻게 찍어야 될지에 대해서 생각하면서 편집하고 제대로 올라가는지 보고 돌려보고 이런, 이런 식으로 해서 음, 진짜 언제냐?
예배 예배.
토요일? 토요일만 좀 덜 생각하고 주일부터 금요일까지 제가 유튜브만 생각하고 있습니다.
음.
편집하고 짜고 설교 쓰고. 그나마 좀 이렇게 보고 있던 게 있어서 우리 총신대원 하면서 많은 도움이 됐죠. 지금 이제 우리 선생님들이 오신다 그래가지고 찬양 촬영하러 세팅하러 가려고 합니다.
하나 둘 하나 둘.
우리 찬양할 때
다시 찍을까요?
동작만 해서 연결 괜찮아요.
지금 선생님들 커피 사주러 가고 있어요. 다섯 명인데 그중에 한 명 네 개. 네. 사람이 살 수 없는 곳. 이렇게 하고
지금, 지금 시각
열 시 십일 분.
열 시 십일, 십 분, 십일 분. 아까 연습은 일곱 시에 시작하셨는데
아이, 밥을 일곱 시 이십 분에 먹기 시작했지. <laughs> 갑시다. 너무 안 챙겨.
오늘은 교회에서 가장 늦게 퇴근하시네요.
아, 늘 이렇죠.
늘 이러고?
늘.
내려갑니다.
내려갑니다.
아, 이 성북구의 야경인가요?
지하 삼 층
나름 괜찮은. 이 날씨가 깨끗하면 북한산이 보여가지고.
아, 아,
근데 지금은 니.
문이 열립니다.
너의 세상에 비친
형, 형차는? 먼저 들어가요.
아니야.
아니다.
어, 난 나오면 안 돼.
어쨌든,
어, 그리고 어차피 너가 먼저 올라가서 내가 문을 잠가야 돼가지고.
어, 그지.
안녕.
오랜만에, 오랜만에 총신대원 컨텐츠인데, 진짜, 하, 모든, <laughs> 이 땅 위에 모든 전도사님들 화이팅이고, 불이 점점 꺼지네요.
코로나 빨리 끝내야 돼.
끝내야 돼. 자, 그럼 다음에 봐요. 안녕.
총신대원 하.
바지 봐.
<laughs> 총신대원 바.
총바.
총바.
<laughs>